우리 마음을 한번 다짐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네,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나눔지 다 가지고 계시죠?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다. 질문 1번 시작. 선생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방문하신다면 어떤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요사이는 학교에 가정 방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전에는 가정 방문 있었죠. 선생님이 오시면은 또 집안 청소도 하고 또 이렇게 다과도 준비하고 그런 준비를 하신 기억들이 아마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있을 것입니다. 질문 2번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문하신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고민스럽죠. 청소, 음식 대접, 아니면은 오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떤 준비를 하고 나오셨습니까? 생각할수록 고민이 많이 되죠. 하나님께서 방문하신다면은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에서 8절을 읽었습니다. 이사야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 부름을 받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 1절에서 4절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 5절에서 8절, 6절에서 8절, 5절이 증발됩니다. 5절에서 8절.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질문 11번 시작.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때는 언제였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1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 하나님 앞에 아주 굉장한 이 경험을 했는데 그 경험한 그 첫머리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웃시야 왕이 죽던 해는 어떤 시기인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왜 웃시야 왕이 죽던 해를 강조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세 가지 면에서 첫 번째는 웃시야 왕 때는 유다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과 풍요를 누리던 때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이스라엘이 누렸던 전성기 때의 국력을 회복한 굉장히 믿음 있는 능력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웃시야는 좋은 왕, 또 오랫동안 나라를 통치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누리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위대하고 강력한 지도자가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백성들이 느끼는 느낌은 어떨까요? 와, 잘 되었다. 아니면 와, 이거 큰일 났다. 어느 쪽에 있습니까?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렇게 나라를 잘 다스리고 나라를 부강하게 한 능력 있는 지도자가 죽었으니 야, 우리가 지금 어떻게 되는가? 백성들 가운데 불안한 마음, 걱정의 마음이 찾아드는 그 시기가 지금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시기. 그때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그 다음에 영적으로는 유다가 타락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풍요와 안정으로 인한 향락과 사치 풍조가 점점 더해졌습니다. 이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이게 죄를 범하고 죄에 오염된 사람들이 가지는 이 참 딜레마가 이 부분인데, 우리가 다 이 풍요를 위해서 기도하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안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풍요와 안정이 이루어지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점점 떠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본성입니다. 유다도 그랬습니다. 풍요와 안정으로 인해서 향락과 사치 풍조가 그 사회에 점점 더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노아 시대도 그렇고, 그 다음에 소돔 고모라도 그렇고, 지금 웃시야 시대도 그렇고, 오늘 우리 시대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열정은 식고 눈앞에 보이는 권력과 풍요를 추구하는 그런 시대적인 풍조가 지금 웃시야 시대에 경험하고 있는 그런 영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영적인 모습이 어떻게 지금 이스라엘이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 중에 하나가, 웃시야가 정말 믿음으로 나라를 잘 다스렸는데 마지막에 웃시야가 큰 실수를 하나 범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왕과 제사장을 분명히 구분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은 제사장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법을 딱 정해줬는데 웃시야가 생각할 때 내가 왕인데, 내가 이렇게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나라를 이렇게 강력하게 다스리는 왕인데 뭐 제사장이 뭐 필요했나, 내가 제사 드리면 되지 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들어갔습니다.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습니다. 그 교만을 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병에 걸려가지고 말년에는 이 별궁에 유폐돼가지고 다스리는 그런 안 좋은 장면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어기고 내가 왕이니까 이렇게 감히 제사 드릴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점점 사라졌기 때문에 내가 왕인데 내가 눈에 보이는 권력 이게 하나님 권력보다 더 앞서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웃시야가 죽던 해 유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를 단적으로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사라지고 눈앞에 보이는 권력과 풍요를 추구하는 그런 상태, 그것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국제적으로는 앗수르라는 신흥 제국이 강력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국제 질서가 지금 요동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힘의 균형이 지금 요동치고 있는 거죠. 하나의 제국이 강력하게 등장하면 다른 제국을 막 정복하게 되고 기존 질서가 막 흐트러지고 있잖아요. 그런 시대, 굉장히 국제적으로 불안한 시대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입니다. 웃시야 왕의 죽음을 강조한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유다의 심각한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 위기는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국제적으로 총체적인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질문 12번 시작. 이사야 선지자가 목격한 하나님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피조물로서는 감히 접근할 수 없는 높고 위대하신 분이었습니다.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 일단 주께서 보좌에 앉으셨다. 그것도 보좌라는 왕이 앉는 자리잖아요. 그냥 보좌에 앉으셨다. 굉장히 위대하신 분이죠. 그런데 어떤 보좌입니까? 높이 들린 보좌. 이 두 개가 지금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 감히 접근할 수 없는 그러한 높고 위대한 분입니다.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고 스랍들이 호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피조물도 어떤 사람도 거기에 접근할 수 없는 그렇게 높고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영적인 존재들인 스랍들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스랍들이 지금 하나님을 호위하고 있는데 어떤 모습으로 호위하고 있습니까? 그 스랍들이 날개가 6개예요. 그런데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다. 얼굴을 가렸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볼 수가 없어가지고 얼굴을 가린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호위하고 있는 천사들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어서 얼굴을 가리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날개로 발을 가렸다. 발은 우리 몸에서 좀 제일 더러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때 다른 거는 안 씻어도 발 씻고 자라 그러죠. 발 씻고 발에 땀도 묻고 제일 더러운 부분. 그러니까 이 스랍들이 자기의 부족한 것, 자기의 더러움을 하나님 앞에 감히 드러내 보일 수 없는, 너무 정말 우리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하는 그 겸손의 표현으로서 지금 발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날개로는 날고 있었다. 날고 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동차로 말하면 시동 걸어놓고 지금 출발하면 바로 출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상태가 지금 스랍들이 하나님을 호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우러러 볼 수 없고 자기들의 그 부족함을 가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명령하면 언제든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지금 스랍들이 하나님을 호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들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높고 위대한 분입니다. 영적인 존재들인 천사들조차도 그 영광을 볼 수 없었다면 육체를 가진 우리 인간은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 질문을 하나 딱 던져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런 경외심이 있는가? 하나님을 내 종노릇 종부리듯 합니까? 하나님을 그냥 나하고 맞먹는, 하나님 맞먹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고 높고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천사들도 감히 얼굴을 들 수 없어서 얼굴을 가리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우리에게 있는가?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는가? 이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심각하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질문 13번 시작. 스랍들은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선포합니까? 스랍들은 서로 주고받는 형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형식. 뭐 찬양이 뭐 오페라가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형식으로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데 찬양하는 내용이 두 가지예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 다음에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둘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성경에서 세 번 반복하는 것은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영어의 그냥 표현 비교급, 최상급. 우리가 문법 배울 때 그런 걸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최상급, 최고로 거룩하다 이 말입니다. 최고로 거룩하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완전한 거룩을 표현하는, 하나님은 완벽하게 거룩한 분이다. 거룩은 피조물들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완전성입니다. 초월적인 완전성. 하나님은 피조물들과 우리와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우리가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우리와 완전히 떨어진 초월적으로 완전하신 분, 그분이 거룩하다는 겁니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완전하고 독립적인 존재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거룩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영광은 창조 세계를 통하여 드러난 하나님의 존재를 표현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멀리 계시고 초월적인 하나님이지만은 우리와 떨어져서 우리와 상관없는 하나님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채워져 있다. 그래서 이 거룩하다, 영광이 충만하다, 이것을 이 신학적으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초월성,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내재성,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초월적인 하나님과 동시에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이 접근할 수 없는 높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동시에 자신의 영광을 창조 세계를 통하여 드러내시는 우리 가운데 계시는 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이게 지금 천사들이 찬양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위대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속성을 거룩과 영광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목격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 질문 21번 시작. 하나님의 임재를 목격한 이사야의 첫 마디는 무엇이었습니까? 절망적인 탄식입니다. 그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만났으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의 첫 마디는 절망적인 탄식이었습니다. 5절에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자신의 존재가 완전히 녹아져 내리는 그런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 그 위대하심, 엄청난 그 거룩함 앞에 내가 딱 나타나는 순간 내 존재는 거기에서 완전히 녹아내리는 그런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는 그 느낌이 지금 여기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만약에 우리가 양초와 같은 존재라면 그 양초 앞에 용광로가 탁, 용광로 앞에 양초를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완전 녹아내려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 불을 켜는 이런 전등 220볼트 전등인데 여기에 수백만 볼트 전류가 딱 흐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다 터지고 불나버리는 거죠. 감당 못하는 거예요. 바로 그 상태가 지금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영광 앞에서 이사야가 고백하는 것, 주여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존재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나는 완전히 녹아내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선지자가 절망적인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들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부정한 자고 우리 모든 백성들이 다 입술이 부정한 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사야 시대 웃시야가 죽던 그해 유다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인 제사장인 이사야 자신도 부정한 존재고 모든 백성들도 지금 입술이 부정한 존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마음이 아니라 입술이 부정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 입술이 부정한 존재가 이 부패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배웠으니까, 거룩한 하나님을 배웠으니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왜 마음이 부정하다 말하지 않고 입술이 부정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15장 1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표현된 구체적인 증거가 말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부패했다 말할 때는 이게 아직 사람들 앞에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에 있는 게 말로 드러났습니다. 이제 증거로 드러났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증거가 명백하니까. 우리가 무슨 수사할 때 묵비권 행사한다는 건 이제 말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말을 한다는 것은 내가 그걸 시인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부정한 그 상태가 증거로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부패하고 내가 부패한 것이 하나님 앞에 명백한 증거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의 첫 마디는 죽음의 탄식입니다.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부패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으니 죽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지금 절망적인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22번 시작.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서 탄식하는 이사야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이사야의 죄를 태워버리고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제단에서 타는 숯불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부정한 입술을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7절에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서 탄식하는 이사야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래 너는 죽어야 돼 하고 따가닥 죽이지 않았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왜? 입술이 부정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숯불을 가져다가 그 부정한 입술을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네 죄가 제하여졌다. 네 죄가 사하여졌다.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사야가 죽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사는 거죠. 지금 이 죄 때문에 내가 지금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지금 하나님 앞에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탄식하는 이사야를 죽이지 않고 그 죽음의 원인인 죄를 제거하고 다시 살려주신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부정한 인간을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은 죽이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깨끗하게 만들어서 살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변함없는 원칙입니다. 아담이 범죄하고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왔어요. 아담아, 아담아 찾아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유는 뭡니까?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독생자로 오신 예수님으로 오신 그 이유는 우리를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질문 23번 시작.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사야 선지자는 어떻게 응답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심부름에 자기가 가겠다고 자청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우리 내가 지금 심부름을 하나 시켜야 되는데 내가 누구를 보내지? 이렇게 하는 게 이사야가 그 말을 들었어요. 누구를 보내지? 이사야가 나는 못 갑니다 하고 도망칠 수도 있어요. 나는 이제는 죽은 존재입니다 하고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자청했습니다. 누가 심부름 갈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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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모습입니다. 이사야가 지금 자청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심부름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습니까? 5절에 있는 이사야의 모습과 8절에 있는 이사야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5절에 뭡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8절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 앞에 있는 이사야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도망칩니다. 나는 싫습니다 하고 도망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심부름꾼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어느 쪽이 좋습니까?
이 세상은 어차피 지나가는 거예요. 80년을 살든 90년을 살든 100년을 살든 어차피 지나가는 세상입니다. 영원히 여기에 머물릴 수 없으세요. 지나가는 세상 동안 하나님 앞에 늘 도망치면서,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하나님이 찾을까 봐 도망치면서 살다가 100년 살다가 지나가겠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살다가 100년 지나가겠습니까? 어느 쪽으로 살다가 지나가시겠어요? 모르면 바보죠 뭐. 그런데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사야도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이사야가 이렇게 변화되었는가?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5절과 8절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7절이 있습니다. 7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싶어도 죄인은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내 죄가 제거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도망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수 있습니까? 내 죄가 제거되고 내 죄가 용서 안 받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돼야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왕 같은 제사장의 심부름을 맡겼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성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거, 만물의 찌꺼기처럼 조롱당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비참하게 살아가는 게 성도의 삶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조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천지를 모르고 조롱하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경외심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어떤 존재를 모르니까 겁도 없이 천지도 모르고 지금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존재입니까? 피조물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완벽하고 거룩하고 위대하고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 죄를 깨끗이 제하시고 우리를 심부름꾼으로 불렀습니다. 어떤 심부름꾼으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거룩한 백성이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는지, 세상이 조롱하는 것은 몰라서 그런 거예요. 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죄사함 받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심부름의 부름을 받은 줄 믿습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주어진 사명에 기쁨으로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 말씀 세 가지로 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거룩하신 하나님께는 죄가 용납될 수 없다. 죄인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이 될 수 없습니다. 심부름꾼은 고사하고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죽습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물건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죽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죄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죄가 제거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이사야가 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이다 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 이사야 59장 1절에서 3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에 피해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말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입술이 부정하다는 말이 먼저 딱 나오잖아요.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그래서 총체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죄에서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나섰습니다. 그 사함이 뭡니까? 7절에 있는 대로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사야는 입술이 부정하다니까 천사가 숯불을 가지고 입술을 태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깨끗하게 했습니까? 숯불로 태웠습니까? 가슴에 지금 막 불탄 흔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7절 28절 시작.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마지막 유월절에 언약을 맺으면서 내가 십자가에 흘릴 피를 상징하면서 잔을 주면서 이 잔을 받아 마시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내 언약의 피다. 그 피를 믿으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깨끗이 제하여지고 사하여지고 정결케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한 두 번째입니다. 내 죄가 악이 제거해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구원받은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실천하는 심부름꾼입니다. 성도가 감당해야 될 심부름, 청지기의 사명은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이 오늘 본문 이사야 6장 보면은 그 8절 9절 이하의 말씀이 요 내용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은 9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가서 말씀을 전해라, 백성이 가서 말씀을 전해라, 그렇게 전하라는 그 말씀 내용이 뭐냐면은 결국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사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동으로 실천하고 보여주어라. 이것이 가르쳐 지키게 하는 실천적인 사명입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 말로 실천하고 행동으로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의 심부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